준비되셨나요? 물의 전력 포즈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그것, 그리고 이것도 받아주세요. 제가 만든 수련표 낚싯대입니다. 낚싯대? 낚시 여기서도 하라고 요겨체에서 낚시하느라 질렸는데 이미. 낚싯대의 사용 방법입니다. 포켓몬을 낚기 위해서는, 아, 포켓몬을 낚을 수가 있구나 이걸로. 바위그늘을 조사합니다. 오케이. 아, 아, 아. 다이브볼을 추천합니다. 자, 낚시로 잡을 수 있는 것 중에서 그 좋은 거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로? 어, 어쩌라고. 글쎄요, 어떨까요? 어, 어쩌라고. 피곤하시죠? 오 번 도로에 있는 포켓몬 센터까지 바래다 드릴까요? 어, 예, 예, 바래다 주세요. 네, 일단 돌아가죠. 낚시는 나중에도 할 수 있으니깐요. 그 아이들이 짓궂은 장난을 쳐서 물 제트를 사용하여 제트파워로 살짝 홍구멍을 내주었습니다. 당신의 물 제트에는 어떤 반응을 할지 궁금하네요. 아, 근데 지금 물 속성 포켓몬이 하나도 없잖아요. 물 속성이 없어서 저 제트 저거를 낄 수가 없네. 오케이, 자, 일단 체력 회복을 해주죠. 예, 쉬어줍니다. 자, 여기 근처에서 뭐 잡을 수 있는 게 있나요? 잡을 수 있는 게 없으면은 그 다음 거를 또 진행하러 가보도록 하죠. 딱히 뭐 없는 것 같아. 좋은 거 없죠, 이 주변에서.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퀘스트는 어떻게 해보죠? 뭐 없네. 일단 마을로 돌아가면 될까요? 어? 어우, 저 사람 싸우는 거야. 나 안 싸워, 안 싸워. 아, 그럼 여기로 이제 갈 수 있나 보다, 위쪽으로. 아닌가? 자, 이거. 정보 나눔 게시판. 동, 동굴 탈출 로프를 쓰면 동굴에서 눈 깜짝 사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농부. 또 만났어. 아, 로토무를 누르면 알려준다고요? 알겠습니다. 로토무를 눌러보도록 하죠. 아, 다음 시련 때문에 야거리를 잡아야 된다고요? 진작에 말씀해 주시지. 그럼 우리 야거리 잡아야겠네. 야거리 잡아야겠네. 야거리 아까 거기서 잡으면 돼. 얘는 뭐야? 버섯이잖아요, 버섯. <laughs> 버섯. 오케이, 자, 버섯은 먹죠. 얌얌 맛있는 버섯. 아, 버섯 맛이 없나 보네. 아, 근데 암멍이를 제가 키우려고 지금 파티 앞쪽에 놨는데 암멍이가 너무 약해요. 약해. 좋은 게 없어.
아, 그게 뭐죠? 방금 전에 뭐 채팅창에 이천 원 떴는데 이천 원이 뭐 하는 거죠? 처음 보는 건데 지금. 아, 설마 저한테 이천 원 용돈 주신 거예요? 용돈? 아, 감사합니다. 저 용돈 이천 원. 알겠습니다. 맛있는 거 사 먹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예, 박기린님 감사합니다. 즐거운 포켓몬 게임 되세요. 아, 그런 거 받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처음 받아봐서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 그럼 앞으로 제가 채팅창도 이 게임 화면에 보일 수 있도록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laughs> 저런 것도 해주실지 생각도 못했네요. 얘 무당벌레잖아, 무당벌레. 자, 얘는 그냥 쪼아대기를 공격하자. 오케이. 저한테 용돈 안 주셔도 돼요. 여러분들 그 용돈으로 맛있는 거 사 드세요. 사 드시고요. 저는 괜찮아요. 게임하는 건데 뭐 게임하는데 돈 받으면은 좀 그렇잖아요. <laughs> 오케이. 잠깐. 자, 그러면은 야거리 좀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지나왔고. 야거리 여기서 잡을 수 있나요? 여기서 잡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잔잔한 물가 언덕. 자, 자, 야거리 잡는 방법 알려주세요. 낚시를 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다니면 만날 수 있나요? 이거 뭐야? 에이버트? 뭐야? 아, 낚시할 수 있네. 낚시해야 돼, 그러면은? 야거리 어떻게 잡아요, 야거리? 어떻게 잡아요? 잠깐, 얘 낙, 어, 잠깐, 다시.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올라왔어. <laughs> 자, 잉어킹. 잉어킹 잡으면은 갸라도스로 진화할 수 있잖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얘를 잡고 가죠. 아, 저를 좋아, 좋아해서 드린 거라고요? 감사합니다. 박기림님 감사합니다. 자, 이천 원 나중에 모아놨다가 여러, 여러분들한테 좋은 거 드릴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잉어킹 친구로 만들까요? 예? 친구로 만들까? 어, 데미지도 안 되네. 자, 일단 한번 친구로 만드는 거 도전해 보도록 하죠. 아, 낚시에선 잉어킹밖에 안 나온다고요? 그러면은 그 어디 갔어? 아, 돌아다녀야 나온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돌아다녀야겠네요. 이, 잉어킹 필요 없네요. 그럼 얘는. 이야, 친구! 그렇지, 잉어킹 친구 됐다. 잉어킹 진화시키는 거 어렵나요? 잉어킹 갸라도스로 진화시키고 싶다. 자, 그 다음에 야거리? 양어리 잡으러 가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잉어킹 반갑다. 등록 완료.
자, 자, 그 다음에 힘은 약하고, 어, 힘 약한 거 그냥 봐도 알 것 같아. 닉네임도 됐어. 아니, 아니, 박스, 박스 너. 아니, 또 박스로 가. 박스로 간다. 그렇지. 자, 여기서 이렇게 그냥 다니면은, 아, 저쪽으로 가는 게 좋겠다. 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다니면은 잡을 수 있나요? 자, 이렇게 좀 움직여 보도록 하죠. 아닌가? 어디서 움직여야 나오나요? 어디서? 이거 <laughs> 안 나오잖아, 여기서. 안 나오잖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laughs> 야야야. 안 나오는데? 이거 잡는 방법, 야거리 잡는 거 좀 더, 자, 어, 나왔네. 아, 나왔네요. <laughs> 나왔네요. 죄송합니다. 나왔네요. 아, 근데 발챙이네? 가라다, 안멍이. 발챙이 필요 없잖아. 발챙이. 아, 발챙이 그냥 도망갈까? 얘 싸우기 귀찮은데? 오케이, 물기 공격! 자, 도망간다. 도망쳤다. 오케이. 공략책에 나온다고? 제 공략책이 어디 있어요? 공략책 없어요. 그럼 나, 없이 가죠. 야거리 없이 가죠. 뭐 어쩔 수 없네요. 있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없이도 깰 수 있겠죠, 뭐. 깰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럼 체력 회복하고 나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쉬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잠깐. 자, 로토무를 누르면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려준다고요? 아, 이건가? 사 번 도로로 다시 돌아가야 되네요. 아, 멀다, 멀다, 멀다. 가야지 뭐 어떡해. 아, 물타입 포켓몬 잡고 싶은데 지금 잡으려고 했는데 딱히 잡을 게 없어서 그냥 가도록 할게요. 그 뭐 나중에 나오면은 잡죠, 그런 것들은. 오케이. 아, 야거리 말고 야돈 잡아도 괜찮다고. 근데 야돈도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잖아요. 어, 이 졌소. 자, 어디로 가야 돼? 이 지도가, 아, 여기, 여기 안 되잖아. 아직도 못 가네. 지도가 너무 보기가 힘들어서. 아, 귀찮아. <laughs> 귀찮아. 요크셔 테리어. 가라! 개들끼리의 싸움. 어떤 개가 더 셀까요? 자, 어떤 개가 더 셀지 해보죠. 둘 다 귀엽게 생겼는데요. 개끼리 싸우면 누가 이겨?
안멍이 가라! 냄새 구별. 이거 서열 싸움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서열 싸움? 냄새 구별하면은? 강아지들은 서로 엉덩이 냄새를 맡잖아요. 그거 서열 관리를 하는데 지금 나한테 서열을 보려고 했어, 얘가. 그렇, 아, 살았어, 살았어. 아, 설마 강아지 또 오는 거 아니야? 근데 강아지가 하늘에서 와? <laughs> 야, 이것 봐. 무슨 강아지 싸움이야, 진짜. 강아지 싸움하고 있어. 아니, 무슨 서열 관리하는 것도 아니고 동네 강아지들 다 부르는 거 아니야? 쪼롱쪼롱. 자, 일단 한 마리 잡았고요. 그렇지. 쟤도 잡고 가죠. 잡는 김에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는 게 조금 귀찮으니까 나는 좀 치사하지만 새로 공격을 하죠. 그쵸? 새가 강아지를 공격하면은 당연히 이기겠죠. 하늘에서 치사하게 공격을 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치사해도 이기면 돼요. 어차피 쟤네들도 치사하게 공격을 하니까 나도 치사하게 하면 돼. 그렇지. 자, 쪼아대기 간다! 우후! 야, 역시 세다. 아, 레벨이 제가 좀 낮구나. 그렇지. 강아지도 한번 싸웠으니까 강아지는 또 만나면 도망가죠. 잠깐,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없네. 여긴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아, 이거 탈 수 있었지? 이거 타고 가죠. 이거 타고. <laughs> 이게 빠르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아, 이쪽이 아니네? 잠깐, 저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잠깐, 이거 어디로 가야 돼? 플러스, 확대. 아, 이거 오류, 아, 이, 어, 근데 여기 아까 못 내려가지 않았나요? 아, 시련을 깨고 나서 여기 있는 거 말을 걸면은 그 나뭇가지들이 없어지지 않나요? 아, 아무도 안 알려주셨어. <laughs> 사실 여기까지 이렇게 열심히 달렸는데 한 분도 안 알려주셨어요, 이거를. 아, 어떻게 여러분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힘들게 아래쪽까지 왔는데 글로 가야 된다고 아무도 말씀을 안 해주셨어. 뭐 같이 몰랐을 수도 있죠, 그쵸? 자, 일단 가자. 그 다음에 내리고 이쪽으로 가죠. 갈 수 있는 거 맞나, 그쪽? 아, 자, 일단은 이건 도망가죠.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까먹었대. 아무도 안 알려주셨어. 자, 도망가도록 하죠.
오케이. 일로 갈 수 있겠죠? 그, 저, 지난번에 왔을 때 여기에 뭐 시련을 깨고 나면은 갈 수 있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러네요. 꼬지꼬지. 아, 그러네. 겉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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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봐. 아, 그래. 모래 제트파워를 떠올렸는지 꼬지, 꼬지모들은 도망가버렸네. 아, 그러네. Thank you. 지나갈 수 있게 되었어. 다음날에 이거 줄게. 아, 얘도 못 지나가고 있던 거야? 신비의 물방울. 이름은 좋아 보이네요. 꼬지모들 로열돔에서 단련하다. 그거 알아? 로열돔에서는 배틀로얄을 할 수 있어. 음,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싸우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싸우는 게 귀찮아요, 이런 거. 아이템. 아, 꼬지지, 꼬지모. <laughs> 꼬지모라는 포켓몬인가? 오, 오, 나 싸우는 거 싫어. 오, 얘도 싸우는 거야. 아, 이 동네는 왜 이렇게 싸우는 것들이 많어? 어, 말이다. 오히히히. 거기 포켓몬 트레이너 잠깐 도와주지 않겠냐? 이쪽일세. 아, 여자구나. 또 왔어. 여여여, 엉덩이 들이대지 말라고. 아니, 너는 멜레멜레 포켓몬 트레이너 아니었을걸. 이 녀석들은 포켓몬 도둑인데 자네 아는 사이인가? 어, 모르는 사이야. 아니, 이러기야. 내 이름은 하푸. 도시는 대단하구먼. 포켓몬 도둑이 당당하게 거리를 돌아다니다니. 금 한 명은 그대에게 맡기마. 도둑이 아니야, 비즈니스라고. 멜레멜레에서 실수해서 아칼라로 쫓겨났어. 아, 쫓겨났구나. 질 수 없을걸. 자, 그럼 오늘도 스컬단 싸워주도록 하죠. 스컬단. <laughs> 야거리는 제가 포기하도록 할게요. 야거리는 뭐 만나기가 어려운 것 같아갖고선 지금 잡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스컬단 조무래기가 승부를 걸어왔다. 아, 근데 지난번에 스컬단 여자도 만났는데요. 그 여자는 또 어디 간 거야? 아, 또 슬리프야. 얘 이거밖에 없나봐, 포켓몬이. 슬리프밖에 안 꺼내, 자꾸. 아니면은 스컬단에서 저거밖에 안 주나 보죠? 좀 불쌍해 보인다, 이제 슬슬. 어, 근데 레벨이 좀 높아졌다. 십칠. 오케이. 잡을 수 있네. 안망이 세다. 그렇지, 간다. 어, 슬리프밖에 없나봐요. 오케이. 빈털털이다. <laughs> 깜짝 놀라는 표정이. 실패는 번번, 눈물은 펑펑 아니겠을걸? 흔들? 뭐히. 맘마들, 이 녀석들을 밟을 게냐? 좋다. <laughs> 밟아라. 나중에 깨끗이 씻겨주마. 우리 도망쳐야 하지 않겠을걸? 안녕이라 해야 하지 않겠을걸? 다시 한번 말해두지. 파트너가 스컬스컬하는 건 기억에 남기 위해서니깐 정말 기억해두라고. 응, 알았어. 자, 돌아갈 수 있겠니? 근데 아예 풍선이다. 어쩌고저쩌고 풍선이었던 것 같은데. 오, 스스로 돌아가는군. 잘 됐구만. 그대 덕분이다. 이름이 어떻게 되나? 데브리구나. 좋은 이름이구나. 나 이름 안 알려줬는데 얘 혼자서 이름 어떻게 한 거야? 어, 혼자서 열심히 얘기하네. 게다가 무엇보다 바른 심지의 배틀 방식이었다. 나도 목적이 있어서 여기저기 성순례를 하고 있단다. 또 어디선가 만나자. 도와준 보답도 하고 싶거든. 무호. 그럴 줄 알았어. 응, 그렇지 데브리. 배틀 로얄을 해보는 게 좋을 거다. 그대 실력이라면 문제없다고 맘마드도 말하고 있구나. 무호. <laughs> 하푸. 하푸는 유명한가 보죠. 여러분들 지금 하푸가 등장하니까 뭐 오랜만에 하푸 나왔다 그러시는데요. 유명한가 보네요. 근데 저는 모릅니다.